여기구나. 네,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네, 올라가서 한 번 더 갔다 와야 돼요. 한 번 더. 저기 빗자루 있었는데 상상도 못했어요. 이렇게 차가 많이 막힐 줄. 답답하셨죠? 시꺼먼 데서 그냥 뭐가 왔다 갔다 하니까. 해가 다 떨어졌고요. 보시다시피 원래 타프도 치고 막 딱 하려고 그랬는데 우선 텐트부터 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랜턴을 혹시 몰라서 <laughs> 여기는 혹시가 돼요. 혹시가 되는 곳이라서 잔뜩 갖고 왔는데도 좀 부족한 것 같네요. 더 갖고 왔어야 됐어. 더 밝은 걸로. 어두운데 저 혼자 왔다 갔다 하는 거 잘 보이지도 않잖아요. 다 설치하고, 다 설치하고. 네. 아휴, 해보자. 그래도 빨리. 그거 아시죠? 내가 생각한 그 그림 딱 되면 기분 좋은 거. 나만 그런가? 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 딱 생각했던 느낌대로. 여기 마저 좀 정리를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야, 너무 기분 좋은데? 가방 어딨지? 가방이 어딨니? 가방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사실상 오늘의 주인공. 제가 이거 써보려고 나왔거든요. 잠시 후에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자리 잡는 게 재밌습니다. 아니, 사람마다. 예. 텐트에다가 조명 하나 넣어주고요. 그래야지 이게 딱 완성이지. 그죠? 여기 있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사진 한 장 찍어야 되겠다. 다 했습니다. 다 했어요. 다 한 거 맞겠죠? <laughs> 아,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니까 좋다. 근데 약간 백패킹이랑 배낭 메고 걷는 걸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이렇게 오니까 살짝 적응도 안 되고 준비하는데 뭘 챙겨야 되지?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용인 자연휴양림에 왔는데요. 아까 제가 주인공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좀 어두워가지고 내일 좀 자세한 얘기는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사실 이거는 오토 캠핑이나 뭐 차박이나 노지 캠핑에 적합한 건데, 휴양림 여기는 전기가 있기는 해요. 근데 전기가 없는 이런 장소에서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아, 어디를 가지 고민하다가 여기 왔습니다. 바로 이거 에코플로우 파워뱅크입니다. 프로. <laughs> 무게가 한 7kg, 7.5kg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무게감도 딱 적당하고 이렇게 뭐 운동도 하고, 예? 약간 오반가? 오늘 살짝 추울 것 같아서 전기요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하루 동안 전기요를 쓰면 얼만큼 쓸 수 있을까 궁금해가지고 참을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뭐 전기가 없는 곳에서는 전기를 많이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이 추운 날씨에는 포기를 못 하겠는 게 전기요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완충했거든요. 이 에코플로우 장점 중에 하나가 충전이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는 좀 자세히 말씀드렸는데 1시간이면 70% 이상 충전이 되니까 그게 아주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장비 싸면서 충전 꼽아놨거든요. 금방 충전이 되더라고요. <laughs> 요거를 안에다가 넣고 전기요를 딱 틀어놓으면은 이따가 들어가면은 엄청 따뜻하겠지? 100% 이렇게 넣고 오케이. 아, 전기요 좀 사야겠어요. 전기요. 이거 거의 6년째 쓰는 것 같아. 6년? 5년? 요즘 전기요도 되게 좋은 거 많던데. 이거 진짜 옛날에 <laughs> 어딘지도 기억나. 춘천 이마트에서 급하게 샀던 건데 아직도 잘 쓰고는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이 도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깜빡깜빡 깜빡깜빡 켜고 꼽아주면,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아, 빨리 밥 먹고 꿀잠 자고 싶네요. 꿀잠. 아, 요즘 제가 잠을 못 자거든요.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구나. 어쩐지 배가 많이 고프더라. 어딨지? 사실 이거 안 챙기려고 그랬어요. 네. 진짜 가볍게 와가지고 그냥 진짜 가볍게 먹고 가야 되겠다 생각했었는데 아예 작은 스토브 아니면 이렇게 큰 스토브밖에 없더라고요. 이 중간이 없어, 중간이. 그래서 또 뭐를 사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다 그러시지 않나요? 이런 거 핑계로 또 뭐 사고 막 이러시지 않나요? 제가 그리고 캠핑 장비가 막 이것저것 많은데 뭔가 부실해요. 네, 뭔가 부실해. 그래서 이참에 싹 한번 정리하고서 리뉴얼 좀 해야 되겠어요. <laughs> 이걸 핑계로. 아휴, 여기 꼭대기라서 힘들어요. 그래도 씻어 왔습니다. 씻는 김에. 2인분인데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네. 스팀팩을 놔줘요, 스팀팩. 어우, 어우. 아니 진짜 겨울이 코앞에 왔네요, 코앞에. 이거 뭐 양념이랑 이렇게 버무려 주라고 하던데 그냥 넣죠 뭐. 예. 뭐야. 기사식당 돼지불고기. 기사식당은 진리지, 그치. 마무리.
나이스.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맛있네, 이거. 야채랑 같이 해서. 와우. 아니, 저는 2인분이라서 좀 먹다가, 제가 소식자잖아요. 그래서 먹다가 좀 이렇게 덜어가지고 남긴 건 좀 버리고 <laughs> 밥이나 좀 볶아 먹어야 되겠다 했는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고기다. 와. 그동안에 2주 조용했잖아요. 개인적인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삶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래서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건강 꼭 챙기시고요. 하고 싶은 일 있으시면 다 하세요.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요. 그러면서 꼭 건강 챙기세요. 네. 저부터. <laughs> 네, 다 넣어. 아, 하나 너무 많네. 아, 반만 넣을걸. 반만 넣을걸. 눌러주기. 이렇게 하고 정확히 7초 더 있으면 돼요. 7초. 왜 7초냐고요? 요리 못하는 사람의 촉입니다. 아, 2초만 더, 2초만. 약간 싱거울 것 같지만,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싱거워. 오늘 잘 부탁한다. 잘 부탁해. 아, 네. 자다 깼어요. 화장실 가려고. 근데 자꾸 이게 생각이 나는 거야. 오.
와, 엄청 얼큰하다. 야, 이걸 이제 드디어 뜯는구나. 맛만 보게요, 맛만. 네. 아, 이거 끓이길 잘했다. 기온이 6도 정도 되더라고요. 딱입니다, 딱. 이런 날씨에. 아, 맛이 하나도 안 느껴지지? 약간 짹짹짹 하는 그런 소리와 함께 아침을 맞이하길 원했는데, 아, 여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아침 시작이 좀 에러네. 체크아웃 시간까지 얼마 안 남아서 서둘러야 합니다. <laughs> 커피 한잔 하고, 헬리콥터 날아다니고. 아, 내가 원했던 아침 이게 아니라고! 따뜻하게 잘 잤어요. 따뜻하게 잘 잤어요. 지금 온도가 한 10도? 네, 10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제는 한 5도? 밤에는? 아, 저거 좀 끝났으면 좋겠다. 이 유튜버의 어쩔 수 없는 숙명이 소음에, 유튜버가 아니라 제가 <laughs> 좀 저런 소음에 좀 민감한 편이라 저 소리가 지금 계속 거슬립니다. 물론 지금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영상 속에서는. 근데 조금 계속 신경이 쓰이네요. <laughs> 아, 뜨거워.
그래도 그 전기요의 그 따뜻함 덕분에 푹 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친구 덕분이죠. 네, 오, 좋아, 좋아. 딱 1% 남았네, 1%? <laughs> 아니, 제가 어제 뭐 계속 틀어놓은 건 아니라 자기 전 1시간 전부터 좀 틀어놨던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제 침낭 안에 딱 들어가면은 아, 따뜻해 이거 있잖아요. 거의 10시간 정도 쓴 것 같습니다. 파워뱅크는 저에게는 전기요를 사용하기 위한 용도였어요. 근데 밤새도록 딱 쓸 수 있는 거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 파워뱅크를 협찬을 받아가지고 잠깐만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에코플로우 파워뱅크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진짜 예쁩니다. 제가 에코플로우 파워뱅크를 예전에도 리뷰를 하고 이번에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된 이유는 진짜 디자인 때문이에요. 디자인. 우선 뭐 충전 시간 엄청 빠르고요. 1시간이면은 80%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엑스부스트라고 해서 좀 높은 전기 용량을 갖고 있는 제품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전기요를 쓸 수가 있는 거죠. 무게도 가벼워요. 한 손으로 이렇게 들 수 있을 정도로 네, 아주 가벼운 무게이고, 여기 보시면 옆에 220 단자 있고요. 앞쪽에 USB 2개, C타입, 그리고 12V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태양광이랑 220V로 충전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환기 팬 있고, 저는 사실 이걸 리뷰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했는데 리뷰보다는 이렇게 소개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리뷰 전문인데, 그쵸? 아시다시피 더 사용을 해보고 혹시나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면 리뷰로 좀 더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조금 약간 부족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전기요를 썼는데 저는 전기요를 막 엄청 뜨겁게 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낮은 상태로 계속 쓰거든요. 근데 이제 높은 상태로 쓰면은 이렇게 밤새도록 여유 있게 쓰기에는 살짝 불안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옆에다가 추가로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한다거나 뭐 중간에 다시 충전을 해준다거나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전기요 썼지, 핸드폰 충전했지, 카메라 배터리 충전했지, 조금 많이 쓰긴 했네요. <laughs> 앞으로 잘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전에 그 미니는 전기요를 못 써서 아쉽긴 했는데 얘는 전기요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어제 밤 동안 고생했다. 타프를 치길 잘했네. 그럼 뭐 아침까지 먹을 시간은 없을 것 같고요. 아, 너무 잤어. 슬슬 정리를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쪽 지역분들이 많이 놀러 오나 봐요. 아, 근데 뭐랄까, 이런 아침, 뭐 물론 지금 하필 헬기 날아다니고 막 저기 막 잉 하고 하필 오늘 그렇겠죠? 근데 맨날 이런 아침 컨디션이면 여기 되게 기대 많이 했던 데인데 제가 요즘 너무 사람 없는 곳으로만 다녔나 봐요. 적응이 안 돼요. 적응이 안 돼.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어우, 여기 경치가 좋구나. 아니, 저기 밑에 계신 분들 얘기 나누는 걸 들었는데 어떤 분 여기 3일 있었대요. <laughs> 여기서 3일 어떻게 있지? 근데 지금 일찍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네. 여기가 가격이 싸니까 평일날 뭐 1박에 2만 원 밖에 안 하잖아요. 그래서 앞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미리 하시나 보다. 이것도 나름 팁이네요. 나중에는 그렇게 한번 와야 되겠다. 이틀 딱 예약해가지고 일찍 2시 체크인이라길래 그거 맞춰서 오려고 조금 여유 부리다가 망했습니다. 차 막히고 가까운 거리가 아닌데 저한테는. 야, 그리고 어떻게 3일을 계셨지? 여기를 3일? 할 게 있나 3일 동안? 아니, 또 지금은 되게 조용한데요? 그죠? 아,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여기 구독자분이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만나서 진짜 한참 수다를 떨었는데 3일, 최대 3일 계셨다는 분이 그분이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유난히, 어제 오늘 유난히 여기가 시끄러웠다고 그러네요. 제가 그렇죠 뭐, 항상 타이밍이. 저는 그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 만약에 또 온다면 좀 일찍 와가지고 여기 산책도 하고, 예, 그날은 좀 조용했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레바? <laughs> 어휴, 내 물, 내 물. 갈게요. <laughs>